상계의 중심을 빛내는 대단지 아파트가 옵니다. 서울 동북부 르네상스의 시작, 상계 뉴타운. 가장 빠른 속도로 상계 뉴타운을 만날 수 있는 곳. 앞뒤로 불암산과 수락산의 푸르른 녹음을 바라보고 사통팔달 어디든 편하게 갈 수 있는 교통환경, 특급 교육환경에 메리트까지 갖춘 곳. 서울에서 다시 만나기 힘든 마지막 특급 주거지. 상계동의 최고 명 삶을 만나십시오. 창문을 열면 수락산과 불암산의 웅장한 모습이 한눈에 펼쳐지고 당원천과 당고개 지구공원이 가깝게 있어 쾌적한 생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4호선 당고개역 바로 앞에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동부간선도로는 물론 덕릉터널 개통으로 더욱 빠른 교통망을 갖췄습니다. 완벽한 생활 교육에서도 탁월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롯데백화점이 바로 인접해 있고 상계 백병원, 을지병원, 노원구청 등 생활 편의시설 등이 5분 거리에 위치해 그 가치가 더합니다. 또한 단지 바로 인근에 명문 초, 중, 고가 밀집하여 있고 강북의 대치동이라 불리는 중계동 학원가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뛰어난 교육 환경, 어디로든 통하는 교통 환경까지 새롭게 떠오르는 상계 뉴타운의 맨 앞. 2011세대 대단지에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의 중소형 프리미엄까지 단지 안팎으로 푸르른 미래가 펼쳐집니다. 편안한 휴식, 싱그러운 생기가 가득한 달무리 잔디마당, 풍경 나랫길, 나누리 마을숲, 피크닉 가족 놀이터 등 함께하는 삶의 기쁨을 선사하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상계 뉴타운의 가치를 맨 앞에서 빛그린, 4호선 진접선 연장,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동부권 신경제 중심지 조성으로 더욱 밝은 미래가 기다립니다. 상계동이 기다려온 매머드급 신도시가 펼쳐집니다. 편리한 교통과 탁월한 교육 환경, 그리고 누구도 부러워할 청정자연이 함께하는 곳.